안녕하십니까. 소록도에서 올라온 국립소록도병원 의료부장 오동찬입니다.
사랑은 여전히 사랑이어서 그대 깊은 마음을 쉬게 해. 늦겨울 지나면 새 봄이 오듯.
여러분 더우시죠? 더우면 뭐 하시죠? 네? 부채질 하시고 땀 닦고 그러시죠? 땀이 나시죠? 저희 소록도에 계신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여름에 땀이 안 나세요. 또 여러분 겨울 되면 뭐 하시죠? 양말 두 켤레 신고 이렇게 두꺼운 파카 입으시죠? 네, 저랑 살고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겨울에도 속옷만 입고 이렇게 돌아다니세요. 그리고 과거에 제가 이렇게 진료하고 있으면 남자분이 한 분 오세요. 와가지고 오 선생님 이 손 좀 봐봐 이렇게 합니다. 왜요? 그랬더니 어젯밤에 쥐가 뜯어먹었어. 여러분들은 상상이 안 되죠? 저랑 더불어 살고 계신 분들은 지금은 한센병, 과거에는 나병, 그 전에는 문둥병으로 불리우신 분들만 살고 계십니다. 이 병에 걸리게 되면 말초 신경이 다 죽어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쥐가 뜯어먹어도 감각이 없으세요. 또 이 한센병 후유증으로 이 눈썹이 다 빠져버립니다. 그래서 눈썹 하나만 빠져도 이분들은 펑펑펑 웁니다. 저랑 더불어 살고 계신 분들은 결핵과 마찬가지로 종이 똑같은 한센병에 걸려서 지금은 다 치유되신 분들만 살고 계십니다. 즉 결핵이 Mycobacterium tuberculosis고 한센병을 일으키는 나균이 Mycobacterium lepra입니다. 종이 똑같잖아요. 여러분, 결핵은 최소한 1년 정도 약을 먹어야지 치유가 되거든요. 즉 전염성이 사라집니다. 근데 한센병은 주사로 한 번, 약으로는 3개월만 복용을 해도 치유가 됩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우리나라는 여기 젊으신 분들이 계시지만 여러분들이 태어난 지 2개월이 지나면 그 안에 BCG 결핵 예방 접종을 맞습니다. 그 주사만 맞게 되면 한센병의 99.9% 걸리지가 않습니다. 이게 또 후진국 병이고요. 우리나라 같이 보건학적 또 이제 잘 살잖아요. 이런 나라에서는 이 한센병 신환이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한센병이 걸려도 주사를 한번 약 3개월만 복용해도 깨끗이 낫거든요. 그리고 이 한센병을 치료하는 약이 1950년도에 우리나라에 들어와 가지고 상용화는 1980년 되다 보니까 그 이후로는 우리나라는 다 치유가 됐고, 또 WHO에서도 대한민국은 한센 치료국으로 인정됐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새로 발병되는 환자들은 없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소록도에 계신 분들도 과거에는 한센병을 다 알았지만 약을 복용함으로써 다 치유가 됩니다. 또 됐습니다. 근데 이 한센병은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배가 아프거나 머리가 아프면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바로 병원에 가지 않습니까? 근데 한센병은 짧게는 3년, 길게는 9년 후에 나타나기 때문에 이 치료가 늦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눈썹이 빠진다든지 손가락, 발가락 감각이 소실돼 가지고 겨울에도 이렇게 그냥 걸어 다닌다든지, 아니면 20여 년 전에 제가 이제 이분들 집에 갔을 때 여러분 연탄을 뭐로 옮기죠? 집게로 옮기죠. 근데 이제 우리 한센인들은 손이 거의 없으세요. 손가락, 발가락 합쳐서 몇 개 있죠? 20개 있죠. 좀 어렵습니까? 네, 저랑 살고 계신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손가락, 발가락 합쳐서 10개 이상 되신 분이 거의 없어요. 물론 조기 발견해서 치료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 같이 신체 장애가 없지만은 과거에 이 항라제가 우리나라에 너무 늦게 들어왔기 때문에 항라제가 들어오기 전에 걸리신 분들은 장애가 많으세요. 한센병이 역사와 더불어 이렇게 시작이 된 병인데요. 그러나 지금까지 원인을 모릅니다. 왜? 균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병에 걸렸을 때 이 환자에게 어떤 약이 적합한가 해가지고 피를 뽑아가지고 균을 배양을 합니다. 근데 한센병을 일으키는 나균은 너무 약하기 때문에 그것을 환자에게 피를 뽑는 순간 이 균이 죽어버립니다. 이렇게 약해요. 그래서 치유도 쉽습니다. 그러나 과거에 한센인들을, 여기 젊으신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나이가 50 이상 되신 분들은 한센인들이 얘들 간을 빼먹는다, 그랬었어요. 그리고 천형이다. 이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한센인들은 우리와 더불어 살 수가 없었습니다. 자, 과거에 이 한센병에 걸리게 되면 병원을 데려간 게 아니라 가족에서 버립니다. 내쫓습니다. 너 때문에 우리 집안 망한다. 그리고 숨기고 삽니다. 또 마을 동네에서도 어느 집에 한센인이 있다고 이야기하면 그 집을 다 내쫓아버립니다. 심지어는 호적에서도 파버립니다. 한센병에 걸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수업을 받고 있다가 이게 걸리게 되면 학교에서 퇴학 조치 당합니다. 여러분, 미장원 가면 미장원에서 이발 안 해줍니까? 해주죠. 어서 오세요 하고 해주죠. 근데 과거에 몇 년 전만 해도 우리 한센인들이 짜장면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래서 이제 저랑 같이 짜장면을 먹으러 갑니다. 근데 저는 잘 줘요. 근데 우리 한센인들은 탁 이렇게 좋게 안 주고 굉장히 기분 나쁘게 던집니다. 그리고 다음부터 오지 말라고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똑같이 이렇게 만든 사람인데도 이렇게 차별과 편견 속에 살고 왔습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4월 16일 날 금년에요. 제가 잘 알고 있는 한센인 자녀가 결혼을 하려고 예식장까지 예약을 했습니다. 근데 그 신부 측에서 그 신랑 측 부모가 소록도에 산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파혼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한센인이 와서 예배 드린다면 같이 손잡고 예배 드리겠다고 생각하시면 손 한번 들어보세요. 왜 그러세요? <laughs> 네, 이게 현실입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다 치유됐다고. 특히 일반 사회인도 한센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있지만 저같이 믿는 사람들이 한센에 대한 편견과 차별이 더 심합니다. 왜냐하면 이 젊은 친구들은 한센을 모르기 때문에 그냥 지나가요. 근데 나이가 지긋하신 분들, 특히 저같이 교회를 다닌 기독교인들, 왜 근주하십니까? 성경에가 한센병은 천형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준 벌. 자, 모세 아저씨가 하나님이 부르시잖아요. 그래서 호렙산에서 하나님이 명령하면 예, 예, 순종해야 되는데 이 아저씨가 튕깁니다. 나 말도 못해요. 능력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출애굽기 4장 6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러면 네 손을 가슴에 넣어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넣어서 뺍니다. 빼니까 이게 한센병으로 나옵니다. 다시 넣고 빼니까 치유됐죠? 자, 우리 성경은 이것도 부족해서 레위기 13장 14장에 한해서 한센병에 대한 규례를 장장 2장에 걸쳐서 합니다. 이것도 부족해서 민수기 12장을 보면 그냥 미리암이 모세랑 사이좋게 지내지, 12장 보면 모세가 구스 여인이랑 결혼한다 해가지고 미리암이 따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또 벌을 줍니다. 그게 무슨 병이죠? 그것도 한센병으로 나옵니다. 그것도 부족해서 우리의 구약은 엘리사 시대 때 나아만 장군을 등장시켜서 한센병으로 또 나옵니다. 과거에 목사님들이 설교를 할 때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안 들으면 이렇게 한센병, 문둥병 하나님이 이렇게 벌을 내리십니다. 이렇게 해버리니까 자연스럽게 기독교인들은 아, 한센병은 하나님이 준 벌이구나 이렇게 인식을 해버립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성경이 잘못됐다는 거? 제가 의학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레위기 13장 14장에 나온 한센병에 대한 규례는 그것은 곰팡이 균입니다. 그러나 아까 제가 부족한 영어로 그 한센병을 일으키는 나균이 뭐라 그랬죠? 박테리아라 그랬잖아요. 박테리아 균입니다. 자체가 틀려요. 그런데도 성경이 중국을 통해서 오다 보니까 중국도 제일 싫은 피부병이 나병이거든요. 중국에는 문둥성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근데 문둥성 지역에 한센병 임상 증상을 알았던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그냥 문둥병, 문둥병 하다 보니까 이게 바로 과거에 문둥병으로 또 돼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성경에 이게 곰팡이 균인데도 한센병으로 되다 보니까 우리 한센인들은 쉽게 일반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레위기 13장 14장에 나온 임상 증상이 실질적인 한센병에 대한 임상 증상하고 전혀 안 맞습니다.
그리고 한센병을 일으키는 나균이 지금까지 균이 배양이 안 됐다 그랬죠. 균이 배양이 안 됐다는 것은 치료, 즉 정확한 이 병의 원인을 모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20여 년 전에 소록도를 갔을 때 이 한센병이 피나 콧물 이렇게 전염이 된다고 그렇게 됐었는데요. 한 10여 년 전부터는 감기같이 상기도 감염 이렇게 전염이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센병을 일으키는 나균은 주로 고온 다습한 지역, 습기가 많은 지역에 이 균이 많이 삽니다. 근데 이스라엘이나 아랍 그쪽은 좀 날씨가 틀리잖아요. 그래서 성경에 나온, 구약에 나온 한센병은 임상 증상이 틀리다는 것을 알고 계십시오. 구약에 이렇게 천대받던 우리 한센인들이 신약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셔가지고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이 산상설교죠. 산상설교 끝나고 바로 내려오셨을 때 만난 환자가 바로 한센인입니다. 치유해 주셨잖아요. 성경도 쭉 보는데 그걸 보고 한번 운 적이 있습니다. 보통 예수님께서는 환자들 치유할 때 네 원대로 될 것이다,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말씀으로 많이 치유해 주셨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만지시면서 치료했다는 구절이 있거든요. 또 한센인 10명도 치료해 주셨고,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한센인을 사랑하셨습니다. 자, 서두에도 이야기했듯이 과거의 선입관과 편견 때문에 우리 한센인들은 가족에서도 버림을 받았기 때문에 이분들이 갈 데가 없었어요. 그리고 소록도로 전부 이렇게 오게 됩니다. 일제강점기 때 세워진 병원인데 주위에 있는 한센인들을 강제로 소록도로 데려와가지고 이분들을 치료 요양을 해주는 게 아니라 강제 노역, 그 다음에 남자들 같은 경우는 강제적으로 정관수술을 해버립니다. 왜? 한센병은 유전병이 아닌데도 과거에 한센병을 유전병으로 잘못 알아가지고 전부 남자를 정관수술해버립니다. 또 혹시 그 죽으면 몇 번 죽죠? 한 번 죽죠? 이게 우리는 당연한 걸 가지고 우리 한센인들은 당연하지 않는 삶을 살았었어요. 왜? 가족들한테도 버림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한센인들이 죽게 되면 그냥 죽고 또 저기 검시실에서 강제로 시신 해부를 당합니다. 그래서 소록도에 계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잠자기 전에 기도 제목이 뭐였냐면, 주여 제발 주일날 죽게 해주세요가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보통 성도들은 주일날 죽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근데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주일날 죽기를 간절히 기도도 했습니다. 왜? 주일날 돌아가시면 저 같은 공무원이 근무를 안 하기 때문에 시신해부를 안 당하고 바로 화장을 합니다. 참고로 일제강점기 때만 시신해부한 게 아니라 해방된 이후에 1980년 초까지 했었고, 정관수술도 일제강점기 때만 한 게 아니라 1984년까지 했었습니다. 왜? 밖에서 한센인들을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에 근무한 의사나 직원들도 한센인들을 함부로 대했죠. 아이가 있어도 이렇게 만날 수도 없고 보기만 합니다. 자, 이런 아픔을 가지고 있는 한센인들이지만 이분들은 뭐 하는 줄 아십니까? 하루에 3시간에서 5시간 이상 기도를 합니다. 새벽 기도를 4시에 해요. 그러면 우리 한센인들은 2시에 새벽 기도를 갑니다. 그러니까 다른 보통 새벽 기도에는 목사님이 먼저 와 계시고 성도들이 그 다음 나중에 한 분 한 분 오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 소록도는 성도들이 먼저 가서 2시부터 새벽 기도를 합니다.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냐? 몸이 불편하고 사회에서 차별과 편견을 가지고 있더라도 우리 국가와 우리 민족 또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실은 우리 한센인들이 저보다 100배 정도 믿음도 좋습니다. 저는 하루에 1시간 이상 기도 못 하거든요. 근데 저렇게 몸이 불편해도 항상 우리를 위해서 기도를 하십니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바라는 게 있어요. 뭐일 것 같습니까? 밖에 나가서 우리와 같이 짜장면 먹는 거? 물론 그것도 기회예요. 또 여자 할머니들은, 여자분들은 미용실 가서 떳떳이 가서 이발도 하고 싶어 해요. 근데 아직도 이게 안 돼요. 가끔 이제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모시고 소록도에서부터 서울까지 일이 있어서 갑니다. 그럼 여러분은 차를 타고 가면 어디 가서 쉬죠? 휴게소 가서 쉬죠. 휴게소 안 들어가요. 다시 톨게이트를 나가서 그 한적한 식당 가서 밥을 먹고 다시 톨게이트로 옵니다.
제가 그 이유를 물어봤어요. 왜 이러십니까? 그랬더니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괜히 우리 때문에 일반인들이 피해를 볼 것 같아서. 물론 여러분 같이 안 생겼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손가락 발가락이 20개를 가지고 계신 분도 거의 없었고, 또 서로 봐보세요. 눈을 봐보세요. 하얀색 바탕 위에 까만색이 있죠? 근데 저랑 지내고 계신 분들은 까만색이 없어요. 그리고 얼굴에 기형도 많고, 그래도 저렇게 웃으시면서 남자분입니다. 행복해 하시죠? 왜 그런지 아십니까? 아까 제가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소원이 하나 있다 그랬죠? 이분들 소원은 뭐냐면 천국 가는 게 소원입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본인들이 다 천국 갈 수 있다고 확신을 합니다. 여러분도 확신하시죠? 자, 저랑 살고 있는 한센인들은 여러분에 대한 차별과 편견이 전혀 없어요. 예수님께서 그러셨죠? 두 번째 계명이 뭐죠? 내 몸과 마음을 다하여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거잖아요. 여태까지는 우리 믿는 기독교인들이 이웃을 사랑했어요. 한 명, 한 부류만 빼고, 한센인만 빼놓고, 한센인도 포함시켜가지고 여러분들의 관심과 애정, 그리고 우리는 건강하잖아요. 그렇죠? 여러분의 건강한 몸과 마음을 우리 한센인들에게 보여준다면 우리 소록도에 계신 한센인들도 이렇게 행복하게 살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반인이 가지고 있는 가장 잘못된 편견은 무엇이고 어떻게 고치면 좋을까요? 가장 잘못된 편견은 한센병이 치유가 안 되는 병으로 알고 있더라고요. 근데 한센병은 치유가 너무 잘 되는 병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사로 한 번, 약으로 3개월만 복용해도 치유가 됩니다. 그리고 한센병은 유전병이 아닙니다. 전염병입니다. 이 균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태반을 통과할 수 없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한센병은 다 치유가 되니까요. 여러분들도 아, 한센병은 치유가 안 되는 병이네, 이런 그 잘못된 편견을 버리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 한센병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기도해 주십시오. 과거에는 좀 우리 한센인들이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정부에서 의식주 무료, 진료도 무료해주고 또 일정 부분 수당을 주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는 크게 어려움이 없는데, 일반인들이 가지고 있는 한센에 대한 편견을 극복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바람은 이분들이 이 세상 살면서 온갖 차별과 학대 속에 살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돌아가셨을 때는 전부 천국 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 좀 해주십시오. 한센인도 우리의 이웃이니까요. 그냥 여러분 가족들 또 옆에 동료분들 같이 이렇게 잘 지낸 듯이 한센인도 차별 갖지 말고 그냥 우리 사회를 구성하는 일원이니까 더불어서 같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ut of my bondage, sorrow and night, Jesus,
여러분 혹시 소록도라고 들어보셨어요? 원래 작을 소에 사슴녹의 섬도 해가지고 작은 사슴섬이거든요. 실질적으로 소록도에 꽃사슴이 약 100여 마리 있습니다. 그래서 소록도입니다. 근데 이제 주위 사람들이 아, 소록도 하면 한센인들, 좀 이렇게 무서운 곳 이렇게 생각하시거든요. 물론 과거에는 그랬습니다. 근데 지금은 소록도가 정말 밝고 명랑하고 쾌활한 곳입니다.